여보, 오늘 늦어? 우리 공주 기다리는데. 어, 일이 늦어서 먼저 자. 일 너무 늦어지면 집에 못 들어가고 회사 기숙사에서 잘 수도 있으니까 기다리지 말고. 또? 그럼 내일 회사에 옷이라도 가져다 줄까? 아니야, 뭘 그렇게까지. 당신 고생시키고 싶지 않아. 요즘 갑자기 왜 이렇게 일이 많아? 그러게 말이야. 거래처도 늘고 나도 승진했으니까 더 열심히 일해야지. 당신 얼굴도 있고. 차이미 신랑이 눈치 줘? 아니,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내가 열심히 하는 거야. 너무 무리하지 마. 쉬엄쉬엄 해. 음, 그럴게. 근데 나 이번 주말에도 출장 가야 돼서 어떡하지? 당신 생일인데? 갑자기? 아쉽긴 한데 회사 일인데 어쩔 수 없지. 어디로 가는데? 제주도. 아직 회사 이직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당신이 일을 잘하긴 하나 보다. 승진도 시켜주고 일도 많이 맡기고 출장까지 가는 거 보면. 내가 어디 가도 일 잘한다는 소리는 듣지. 게다가 일복도 많잖아. 차임이 만나면 남편 회사에 당신 취직시켜줘서 고맙다고 거하게 밥 한번 사려고 약속 잡아놨는데 오히려 내가 얻어먹어야겠네. 당신이 차임이 남편 회사 두 배로 키워주겠어. 하하, 그냥 우리끼리 얘기니까 차임씨 만나선 그런 얘기는 말고. 알겠어. 나도 실없는 농담 한번 해본 거야. 정말 고맙다. 내가 출장 다녀오면서 선물 사올게. 제주도 가는데 선물은 무슨. 그래도 미안하니까. 요즘 나한테 미안하다는 말을 부쩍 많이 하네. 당신 우리 가족 위해서 일 열심히 하는 건데 뭐가 자꾸 미안해. 그러게, 나도 모르게 그 말이 자꾸 튀어나오네. 너 모르는 척 하는 거야? 정말 모르는 거야? 어, 차임아, 집에 잘 들어갔어? 아, 됐고 빨리 대답을 하라고. 무슨 대답? 너 자꾸 답답하게 굴래? 내가 잘난 씨하고 만나고 있는 거 알아 몰라? 둘이 만나다니 설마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얘기야? 그래. 난 모르지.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런 거 치곤 지금 너무 태연한 거 아니야? 어머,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 배신자들 가만 안 둘 거야. 다 죽여버릴 거라고. 야, 연기하지 마. 가증스러워. 밥 사준다고 나 불러내길래 그 얘긴 줄 알았더니 끝까지 내 남편 회사에 잘난 씨 취직시켜줘서 고맙다는 소리만 하고 가더라. 당연하지. 그러려고 너 만난 거니까. 그럼 우리 남편하고 친정 부모님한테 나 바람 피운다고 꼰지른 게 누군데? 너 말고 그럴 사람 없거든? 네가 주위에 원한 살짓을 많이 하고 다녔나 보지. 나 모르는 일이야. 와, 너 진짜 소름 끼치게 위선적이다. 잘난 씨가 왜 너라면 치를 떠는지 알겠다.
우리 남편하고 내 얘기 많이 했나 봐? 그래, 네 촌스러운 취미며 스타일까지 우리 사이에 비밀은 없어. 잘난 씨는 너한테 정 떨어진 지 오래래. 어쩔 수 없이 얘 때문에 사는 거지. 아, 그렇구나. 얘 왜 이래? 이렇게 타격감이 제로일 수가 없는데. 너 너무 놀라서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아니, 멀쩡해. 그래서 나한테 바람 핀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겠어. 당연히 이혼하라는 거지. 우리 사랑하는데 네가 걸림돌이 되니까. 네 남편은 걸림돌 아니고? 내 남편은 내가 알아서 해. 그이는 쿨해서 구질구질하게 매달리지도 않고 깔끔하게 이혼해준댔어. 그러니까 너도 우스운 꼴 되기 전에 위자료나 몇 푼 받고 깨끗하게 이혼해줘. 그래, 위자료 얼마 줄 건데? 역시 너도 어쩔 수 없구나. 태어난 척해도 돈 앞에서는. 나도 사람인데 돈이 좋지. 아무리 그래도 애 낳고 살던 남편을 그렇게 헌신짝 버리듯 돈하고 바꾸냐? 남편이야 뭐 네가 더 좋다는데 어쩌겠어. 아이고 억울해. 분하고 억울해서 팔짝 뛰겠네. 야, 너 그딴 식으로 하지 마. 기분 나쁘게. 음, 알았어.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아. 우리 서로 빨리 이혼하자. 네 남편 뺏은 건 난데 이상하게 왜 내가 지는 기분이지? 야, 발아래, 너 다 알고 있었지? 뭘? 차임이 애가 사장님 애가 아니라며. 그럼 당신은 몰랐어? 차임이랑 비밀 없이 세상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라던데 그 얘기는 차마 못했나 보네. 비밀은 무슨 비밀? 당신이 밤마다 나 무서워서 도망다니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다던데? 근데 차임이를 만나고 나서 진정 천국을 알았다며. 그건 무슨 개소리야. 난 그런 말 한 적 없어. 그래? 그거 말고도 아주 많던데 왜 제일 중요한 건 얘기를 안 했을까? 난 지금 당신 친구가 바람 피워서 낳은 애라는 소리 듣고 뒤통수 세게 맞은 기분이야. 차임이 이제 내 친구 아니니까 자꾸 당신 친구 당신 친구 하지 말아줘. 기분 나쁘니까. 그리고 당신도 웃긴다. 어차피 차임이 아들은 남의 자식인데 름품씨 아들이던 아니던 무슨 상관이야? 그거랑 그거랑은 다르지. 뭐가 달라? 난 도통 모르겠네. 그리고 당신 아들 아들 노래를 불렀잖아. 이제라도 아들 생겨서 얼마나 좋아? 축하해. 아, 하지마. 지금 그것 때문에 차임이가 이혼하면서 유책배우자로 재산분할 한 푼도 못 받았잖아. 나도 지금 회사 잘렸고 차임이는 사모님으로 살면서 일 한 번 안 해봤는데 어떻게 살아가냐고. 차임이 친정에서는 인간 안 된 자식 연 끊자고 하고. 그러게 내가 름품씨한테 한 천만 원이라도 적선하는 셈 치고 주라고 했는데 다른 건 다 내 말을 잘 듣는데 그 문제에 있어서는 단호하더라. 미안하지만 나도 도와줄 수가 없네. 름품씨? 사장님? 차임이 남편? 응, 차임이 남편. 그 사람이 왜 네 말을 들어? 그야 사랑하니까? 사랑? 야, 너 미쳤어?
아니, 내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나 사랑한다고. 그게 그거 아니야. 네가 꼬리를 쳤으니 그놈이 너 좋다고 침 흘리고 있는 거 아니냐고. 침은 안 흘리던데? 어, 너 그 자식하고 당장 헤어져. 우리 공주 그런 놈 밑에서 자라는 거 도저히 못 봐. 그래? 그럼 공주 당신이 데려가서 키워. 야, 내가 지금 내 코가 석잔데 공주를 어떻게 데려와? 그럼 아무 소리 말고 찌그러져 있어. 능력도 없으면서 입으로만 공주 위하는 척 하고 있어. 바람나서는 제주도고 해외고 잘도 싸돌아다니더니 주말에 애가 물놀이 한번 가자고 해도 짜증내고 피곤하다고 잠만 퍼자던 사람이 이제 와서 무슨 아빠 노릇을 하겠다고? 지나가던 개도 웃겠다. 그러지 말고 공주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 다시 합치자. 이혼한 지 몇 달 안 됐잖아. 이혼이든 나 바람핀 거든 없던 걸로 치고 우리 세 식구 예전처럼 살자. 당신이 눈 한 번만 딱 감아주면 돼. 천국을 맛보게 해줬던 차이미는 어디 두고 왜 나한테 와서 이래? 천국은 개뿔. 지금 지옥이 따로 없다. 잘난씨, 두 여자 거느리고 사니까 아주 세상이 다 내 것 같았지? 당신이 진짜 잘난 줄 착각하는데 이제는 그 환상 좀 버려. 아, 름품씨가 지금 나 데리러 왔네. 당신 할 말 많아 보이는데 미안. 난 바빠서. 아래씨 잘 들어갔어요? 네, 집 앞까지 바래다 주셔놓고는. 름품씨도 잘 들어가셨어요? 네, 이제 씻고 누웠는데 도무지 잠이 오지 않네요. 왜요? 아래씨 보고 싶어서요. 저 부담스러우니까 그러지 마시라니까요. 아직 서로 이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러실 만도 하죠. 충분히 아래씨 마음 이해합니다. 저도 저지만 름품씨는 차임이 바람 피울 때나 이혼하자고 할 때 어떻게 그렇게 초연하셨어요? 실은 우리 아들 제 아이 아니라는 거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네? 알고도 그냥 넘어가신 거예요? 우연한 기회에 알게 됐는데 그 당시에는 힘들었지만 제가 정주고 키운 아이 내칠 수가 없어서요. 그러셨구나. 많이 힘드셨겠어요. 근데 차이미가 또 바람나서 아들 데리고 나간다니 이제는 제가 참아서 될 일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이 반복될 거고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앞으로 여자는 생각도 않고 일만 열심히 하고 살아야겠다 생각했는데 아래씨를 만나니 제가 오만했던 것 같습니다. 그 약속은 못 지키겠더라고요. 아래씨가 웃는 모습이 너무 이쁘고 계속 생각나서요. 죄송하지만 전 아직 누구도 다시 만날 생각이 없어요. 오늘도 제 일자리 알아봐 주신 데서 만나긴 했는데 름품씨한테는 딱 선을 그어야 하는 게 맞는 걸 아는데 왜 자꾸 만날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네요.
하하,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은 친구가 도와준다 이렇게 가볍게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럴게요. 감사해요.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 네, 름품씨도요. 알고 보니 제 친구 차이미가 바람 피우는 거나 아들이 너름품씨의 친자가 아니라는 것까지 알려준 사람은 차이미가 전남편하고 바람 피기 전에 만났던 남자였습니다. 차이미는 전남편만 만난 게 아니라 다른 남자도 만났던 모양입니다. 그 얘기를 들은 너름품씨는 저에게 전남편이 자신의 아내와 바람을 피우고 있으며 그들이 곧 이혼 얘기를 꺼낼 거라 저에게 언지를 주었고요. 덕분에 저는 이혼 얘기가 나오기 전에 법정에 제출할 증거자료를 모을 수 있었습니다. 제 친구와 전남편은 헤어진 건지 전남편한테는 계속 연락이 와서 다시 합치자 옛날로 돌아가자 헛소리를 해대는데 아쉬우니 이제 와서 저러는 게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혼이 장난인가요? 저는 우선 름품씨 덕분에 일을 할 자리가 생겨서 혼자 딸을 키우며 사는데 익숙해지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 십 년지기 친구와 남편을 모두 잃었지만 빨리 잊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 생각하면서 한탄만 하고 있으면 뭐하나요? 어떻게 우리 딸하고 살아가야 할까 그 걱정하기도 바쁩니다. 친구의 남편이었던 사람하고 잘 지내도 될까? 그런 고민도 잠깐씩 하면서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